안녕하세요 시청자님, 반갑습니다. 오늘 강원도 횡성에 도착을 했습니다. 신축 전원주택 세 채가 2억에 나왔는데도 팔리지를 않아 가지고 찾아와 봤습니다. 앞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주택이 하나 있고 요 밑에 또 나란히 붙어 가지고 집이 두 채가 그렇게 총 이제 세 채 집이 지어져가 있습니다. 일반적인 그 주변의 시골 마을 주택하고는 그 주변 환경이 좀 차이가 납니다. 주변에 바로 뭐 공장들이 여러 채가 이제 들어서가 있는데 이런 곳에 이제 집이 지어져가 있습니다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제일 그 처음에 이 집을 지은 건축주가 바로 인접해 가지고 이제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경기가 진짜 안 좋잖아요. 그 공장 운영을 하다 보니까 자금에 문제가 생겨 가지고 이 집까지 경매로 넘어가게 되었답니다. 요즘 공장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너무 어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인건비는 한없이 오르고 그 다음에 뭐 이 원자재 값도 오르고 하니까 도저히 이제 공장 운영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. 현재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로 이제 공장 옆에서 집을 지어 놔놓고 가족들하고 이제 같이 살려고 그런 용도로 집을 그 지었기 때문에 주변에 뭐 다른 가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이런 곳에 이제 집을 지어 놓는 바람에 그 생각보다 경매로 지금 그 적정 가격에 지금 낙찰이 제대로 그 안 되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2022년도에 등기가 됐기 때문에 집이 신축 주택입니다. 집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깨끗합니다. 집 세 채에 2억대 가격에 나왔으니까 건축 비용도 안 나오는 그런 그 매물로 나온 상태입니다. 근데 주변 환경이 일반적인 환경 내에 있는 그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과연 이런 곳에 그 임자가 나타날지 그것도 조금 그 의문스럽네요.
집은 그런대로 잘 지어 놨은 걸로 보입니다. 앞에 보이는 이 집 한 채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집이 그 나란히 붙어 가지고 두 채가 지어져가 있거든요. 요즘 경기가 진짜 안 좋다 안 좋다 하지만은 제가 여기 와갖고 실제 또 이런 또 사연을 들어보고 하니까 정말로 경기가 안 좋은 거를 실제 체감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 집이 두 채가 이렇게 나란히 붙어가 있거든요. 물론 이제 출입구는 따로따로 돼가 있는 그런 이제 형태로 집을 지어 놨습니다. 위에 지붕도 깨끗합니다. 상태가 아주 좋은 그런 주택이거든요. 여기서 보면은 저 앞쪽으로 산 조망은 진짜 괜찮아요. 괜찮은데 이쪽으로 이제 조금 벗어나 가지고 보면은 저 앞쪽으로도 공장이 또 몇 채가 보이잖아요. 이런 환경 때문에 쉽게 이게 매매가 되기에는 어려운 환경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요즘은 건축 자재 비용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이제 본인이 지어 가지고 이런 집을 짓는다고 하면은 돈이 몇 배로 들어가지요. 보통 그 집을 그 시골로 이사 와 가지고 이제 집 짓는 분들이 한 번 지어도 스트레스 받고 10번 지어도 스트레스 받고 집은 지을 때마다 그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, 요즘은 집을 본인이 직접 짓는 것보다 지어 놨는 거를 이제 사는 게 경제적으로 지금 더 싼 것도 사실입니다.
지금 집 밑으로 약간 내려오면은 들어온 진입로 쪽에 이렇게 이제 공장지대 이런 공장 건물들이 보이고, 이쪽까지 내려가도 전부 이제 뭐 공장 그 제조업하는 그런 공장들밖에 안 보입니다. 가격만 놓고 보면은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너무 싸게 매물로 나온 집이지만은 주변 환경 때문에 그 쉽게 그 매매 성사되기는 너무 어려운 환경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주변에 조금이라도 뭐 전원주택들이 몇 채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보는 이 조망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집 앞으로 이렇게 뭐 공장지대 이런 것만 보이고 하니까 아마 이 집을 그 낙찰을 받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환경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